안녕하세요. 타로사랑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어, 저번 시간에 했던 그 여자분과 세 명의 남자분 뭐 속궁합 뭐 이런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혼하면 뭐 연애든 결혼이든 또 그 부분이 요즘은 좀 여자분들도 어, 많이 중요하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. 결혼하면 한평생이고 또 아기를 낳고 살고 뭐 이제 뭐 십구 금 얘기긴 하지만 좀 이런 것도 참고를 하셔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나 카톡 주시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동양 타로 말, 아, 동양 타로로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양 타로. 어, 지금 동양 타로는 좀 사이즈가 커가지고 제가, 음, 동양 타로. 음, 동양 타로. 동양 타로. 동양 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타로 카드 있는데요. 어, 그 여자분을 떠올리시면서 본인이 그 여자라는 마음으로도 함께 하시, 하시면, 어, 좋겠습니다. 지금 체육 선생님과 뭐 속궁합, 속궁합, 잠자리, 뭐 밤에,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로는, 어, 그 건설회사 다니시는 분, 그 남자분과 속궁합, 음, 만족도. 그리고 세 번째, 세 번째는 수자원, 뭐 물 쪽에 관련되는 그 네 살 차이, 음, 그 오빠. 그렇게 하면서 지금 이게 일 번 체육 선생님, 두 번째가, 어, 건설회사, 그리고 세 번째, 세 번째가 그다음에 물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그다음에, 어, 건설회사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물 쪽에 계시는 분. 음, 이번에 보니까 속궁합이 가장 좋은 게 이쪽 뭐 네 살 차이분, 어떻게 보면은 네 살 차이가 궁합도 안 본다는 말이 진짜 맞는지 모르겠는데, 이분이 뭐 부부적으로 뭐 섹스나 속궁합, 성적으로 가장 뭐 괜찮게 백 년을 해로 하기에 여러 가지 부분으로 만족도가 가장 크고, 그 다음에 두 번째, 그 다음에 첫 번째 이 순으로, 그러니까 아, 세 번째, 그다음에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 순으로 뭐 성적, 속궁합, 뭐 결혼하게 되면은, 어, 밤에 잠자리 이런 부분도 이렇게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다른 분들도 이제 여러 분을 교제를 하면서 뭐 다 잠자리를 해볼 수는 없잖아요. 뭐 할 수도 있겠지만, 그리고 하고 나서도 어, 뭐 모를 수도 있겠고, 비교나 이런 거 뭐 배우자에 대한 선택, 고민 이런 거 있을 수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한테 어, 타로사랑 상담, 뭐 전화나 카톡 하시면 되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타로사랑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타로사랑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어, 그 전에 계속 제가 그 말씀드렸던 세 분의 남자분을 어, 교제 만나고 뭐 연애, 결혼 상대로 어떤 분을 택해야 할까 어, 고민 많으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. 이걸 참조하셔서 한번 저에게 상담 전화나 어, 같이 고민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음, 일 번부터 체육, 일 번은 체육 선생님이고요. 그리고 이 번은 건설회사, 그리고 삼 번은 물 쪽에 계시는 분이세요. 이 세 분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어, 누가 결혼할 수 있고 정말 결혼에 대한 말이 나올까, 결혼에 대해서. 원래 남자 여자 이렇게 두 명이 만나다 보면은 아무리 연애해도 결혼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뭐 연애는 되더라도 결혼이 안 된다든지. 이번에는 정말 이 여자분과 결혼이 가능하고 하려고 하고 확실한 어떤 확, 확률적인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 여자분 결혼하자는 얘기가 나온다. 결혼, 체육선생님 결혼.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, 건설회사, 건설회사 다니시는 분 결혼 하려고 할까, 결혼. 그리고 세 번째, 세 번째는 어, 물 쪽에 계시는 분, 물 쪽에 계시는 분, 세 번째 일 번, 그 다음에 이 번, 두 번째, 삼 번 이렇게 어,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있는데요. 체육선생님 결혼, 그 다음에 두 번째, 그 다음에 세 번째. 음, 지금 어, 보니까 어, 결혼에 대해서는 지금 가장 확률이 높은 게 지금 또 체육 선생님보다는 어, 그 두 살 차이와 네 살 차이 이쪽이 가장 유력해 보, 보이는데요. 둘 다 지금 남자분들께서 조금 이분이 더 결혼에 가깝고 확률적으로 조금 더 높아 보이고, 그리고 그다음에 어, 이분이 그 다음으로 높아 보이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분. 음, 이런 식으로 어, 나에 대한 결혼에 대한 속마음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음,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뭐 속궁합이라든지 잠자리라든지 이런 부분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타로사랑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